70이 가까워지다 보니 남은 삶이 얼만큼 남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나를 위해 이웃을 섬기며 최선을 다해 살아보려 합니다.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늙어서 자식이 내게 손 안 벌리길 바랄 뿐 자식에게 손 안 벌립니다. 자식 세대 살기 힘듭니다. 손주는 절대 안 봐줌 돈을 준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전문가 칼럼. 아름다운 노년을 위한 5가지 특징. 나이 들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늙어가느냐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 건강까지 균형 있게 관리해야 합니다. 수많은 연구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 볼 때 잘 늙어가는 사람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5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나타납니다. 1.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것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얻는 성취감과 자신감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사례 1. 70대에 그림을 시작한 김할머니. 은퇴 후 무료한 시간을 보내던 김할머니는 우연히 미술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붓 잡는 것조차 어색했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멋진 작품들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만나고 자신의 재능을 발견한 김할머니는 이제 누구보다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례 2. 60대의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받은 박 할아버지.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워 답답함을 느끼던 박 할아버지는 용기를 내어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신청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웠지만 포기하지 않고 배우려는 의지 덕분에 이제는 손자들과 메신저로 대화하고 인터넷으로 정보를 검색하는 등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2. 긍정적인 마음과 낙관적인 태도. 긍정적인 마음과 낙관적인 태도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례 3. 암 투병 중에도 웃음을 잃지 않은 이씨. 암 진단을 받고 힘든 투병 생활을 이어가던 이씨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병마와 싸웠습니다. 힘들 때마다 웃음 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가족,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이 씨의 긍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희망을 주었고 결국 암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사례 4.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은 최 씨.
사업 실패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된 최 씨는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작은 가게를 열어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를 보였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고객들을 대하며 좋은 평판을 얻었습니다. 최 씨의 낙관적인 태도는 결국 사업 성공으로 이어졌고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3. 활발한 사회적 관계 유지. 사회적 관계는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족, 친구들과의 교류는 소속감과 안정감을 느끼게 하고 외로움과 우울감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를 통해 다양한 정보와 경험을 공유하고 서로에게 지지와 격려를 보낼 수 있습니다. 사례 5. 봉사활동을 통해 활력을 얻는 정할머니. 정할머니는 은퇴 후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 도움을 주는 것에서 보람을 느끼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즐거움을 얻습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얻은 사회적 관계는 정할머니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4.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삶의 목표와 의미 찾기. 삶의 목표와 의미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자신에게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노후 준비, 젊을 때부터 시작해야. 아름다운 노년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젊을 때부터 꾸준히 준비해야 합니다. 건강관리, 재정관리, 사회적 관계 유지 등 다양한 측면에서 미리 계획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은 젊을 때부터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만성질환 예방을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재정관리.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젊을 때부터 재정 계획을 세우고 저축과 투자를 통해 노후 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꾸준히 연락하고 만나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평생 학습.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는 뇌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평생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등 배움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삶의 목표. 긍정적인 마음과 삶의 목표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자신에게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 조언.
나에게 집중하세요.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삶에 집중하며 자신만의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를 즐기세요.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에 충실하며 매 순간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도전을 멈추지 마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사랑을 나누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고 따뜻한 관계를 유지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세요. 아름다운 노년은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라 젊을 때부터 꾸준히 준비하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마무리. 잘 늙어간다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유지하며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 긍정적인 마음과 낙관적인 태도, 활발한 사회적 관계 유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삶의 목표와 의미 찾기는 아름다운 노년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 듦을 두려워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삶을 즐기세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관계를 유지하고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며 자신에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세요. 그러면 누구보다 아름답고 품격 있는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